자, 이제 말씀 보시겠습니다. 주보에 기록된 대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성경 그대로 칭의에 이르는 믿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이제 이 말씀부터 드려봅니다. 칭의의 필요성, 우리가 이제 의인으로 인정받 왜 받아야 되느냐, 이 필요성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 사이에서 어, 말씀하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마지막 날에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때에 곧 예수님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실 이후에, 다시 오신 날, 다시 오신 이후에 이루어질 날을 말씀하셨는데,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뭘 하냐면 세계 모든 민족, 여기는 이제 모든 민족 하면 유대인도 포함되고 히브리 민족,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 한국 사람도 포함되고 일본 사람도 포함되고 영국 사람, 중국 사람 다 포함됩니다. 세계 모든 민족을 다 불러 모으십니다. 이유는 뭐냐면 그들 심판하기 위해서. 그리고 심판할 때 여기 마, 마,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니까 양과 염소, 그러니까 이제 그, 그 다른 사람 성경이 양과 염소고 여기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한쪽 사람은 왼쪽에, 한쪽 사람들은 오른쪽에 있다 했어요. 그리고 어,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영생에 들어가게 하고 왼쪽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영벌에 들어가게 한다. 그러면 누가 왼쪽에 있는 사람이 누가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냐면, 어, 물론 이제 중간에 여러 말씀드려서 그 말씀까지 다 드리면 더 정확한데 그, 그건 오늘 드리지 않고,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 사이에 보면 어, 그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은 영생에 들어가는 사람. 그 사람 누구냐? 어, 의인으로 인정받는 사람. 의인을 인정받는 사람은 어, 영생에 들어갑니다. 근데 의인으로 인정받지 못한 사람, 왼쪽에 있는 사람 있죠? 그 사람은 영벌에 들어가요. 영벌에 들어간다는 것은 영원한 형벌의 장소.
흔히 우리가 말하는 지옥에 들어갑니다. 지옥. 지옥에 들어가면 죽을래 죽을 수도 없고 영원한 고통을 당한다라고 하는 거지요. 반면에 왼쪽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 왼쪽에 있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 양으로도 표현하기도 하고 알곡 성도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결론적으로 말씀드린 이분은 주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으로 인정받은 성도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런 이제 의인으로 인정받은 사람들은 공중재림하신, 재림하신 예수님의 품에 안겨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 지금 우리가 살고 이 땅에 있는 나라는 영, 이제 그냥 지상에 있는 하나님 나라죠. 근데 이제 장차 이루어질 영원한 하나님 나라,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고요. 거기서 이제 영생합니다. 영생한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죽지 않고 사는, 산다, 그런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단순히 죽지 않고 그 그냥 영원히 산다건 사실은 뭐 그건 의인이 아니어도 악인도 그렇게 돼요. 아까 그랬잖아요. 어, 그 영원한 형벌에 들어간 사람도 영원히 죽지 않고 형벌 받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영원히 죽지 않고 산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영원히 죽지 않고 사는데 누구와 함께 사느냐, 어디에 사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요. 그래서 어, 성경에서 어, 특별히 오늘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예수님께서 영생에 들어가게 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행복하게 산다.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함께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 영적 교제를 나누면서 영원히 함께 살게 된다라는 거지요. 근데 이 나라에 들어가는 필수 조건이 의인으로 인정받아야 된다는 거지요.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의, 의인이 될 필요가 있어요. 의인이 될 필요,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이라 인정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의인으로 인정받지 못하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있는 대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 못 가요. 영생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오히려 영벌에 들어가요. 영원한 형벌의 자리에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제 영, 그 의인으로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자, 그럼 어떻게 이제 의인이 될, 될까? 이 부분을 생각을 했는데, 물론 결론은 믿음으로 됩니다. 근데 오늘 제가 그 이제 믿음을 그 되는 그 과정을 말씀드리는데, 칭의에 이르는 믿음, 그 의인으로 인정받는 믿음을 갖게 되고, 또 그것 통해 구원의 이름을 완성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려면 그 믿음이 필요한데, 그 믿음이 어떻게 발전하고 어떻게 성장하는가, 그래서 우리를 구원받기 합당하고 칭의에 이르게 할 수 있는가, 이 부분을 오늘 중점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먼저 말씀드리는 거는 칭의. 근데 칭의를 우리가 믿음으로 얻는다 그래서 이걸 이신칭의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게 전문적인 용어죠. 긍정 이제 신학적인 용어고 깊은 영적 의미가 담겨진 그런 용어가 이신칭의입니다. 그러면 이신칭의가 뭔지를 말씀드립니다. 먼저 이제 이신칭의를 말씀드리기 전에 아까 중요한 게 우리가 의인으로 인정받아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걸 갖다 칭의라고 합니다. 칭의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이라 인정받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의인을 인정받는데 누구에게 인정을 받아야 되느냐? 반드시 하나님에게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 세상에는 훌륭한 사람들 많아요. 어떤 때는 보면 우리 권사님도 아마 그 권사님이나 집사님, 장로님도 좀 느낄 수도 있을 거예요. 우리 주변 사람들 보면 되게 착한 사람들 많지요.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 더 착한 사람도 많아요. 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더 훌륭하게 사는 사람도 많아요. 그죠? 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물론 그 훌륭한 분도 많이 있지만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정말 어떤 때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창피할 정도로 아주 그 교양 있고 덕스럽고 아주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분명히 세상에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거기에 하나의 문제가 있는데 그게 우리들이 보기에는 의로, 의로운 삶이에요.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사람들이 눈에 볼 때, 사람들이 느낄 때 아무리 의롭고 살고 아무리 거룩하게 살아도 하나님으로부터 너는 의인이다, 당신은 의, 의인입니다라는 인정을 받지 못하면 소용이 없다라고 하는 거지요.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이라는 인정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 이제 죄사함도 받고 또 이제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도 되고 이제 그리고 이제 하나, 하나님이 받아주신 사람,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그 믿음을 뭘로, 그러니까 그 칭, 그런 칭의를 뭘로 받느냐? 바로 믿음으로 한다. 그래서 이신칭의. 이신칭의란 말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 의인이 된다 라고 해서 이신칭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신칭의가 이제 이, 그, 위해서 꼭 따라야, 뒤따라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려고 할 때 꼭 있어야 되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있어야 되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 편에서, 그 예수님 편에서 볼 때 꼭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역사 중에 하나이고요. 또 우리는 그러한 예수님 편에서 제공하시고 하나님 편에서 제공해주는 그 은혜를 받아들이게 갖춰야 되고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이 있습니다. 칭의에 이르려면 이 세 가지가 합쳐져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이라는 인정을 받습니다. 자, 그러면 뭐냐면 하나님 편에서 볼 때에 우리가 의인이 되려고 할 때 동반되어 있는 꼭 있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크신 은혜. 하여튼 우리가 뭐, 모든 걸 얘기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얘기가 되지 않아요. 이건 하나님의 예정하고는 다릅니다. 예정은 어, 예, 예정은 다르고 하나, 예, 우리는 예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은혜를 줘야 우리가 이제 칭의에 이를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우리가 칭의에 이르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건 은혜. 그 다음에 자비. 자비라고 하는 것은 어, 말을 찾아보니까 그런 뜻이 있더라고요. 어떤 사람을 깊이 사랑하고 가엽게 여기는 것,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다. 그게 자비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 실수하잖아요. 잘못하잖아요. 범죄하잖아요. 약해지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깊이 사랑하신 마음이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마음이 있어야 칭의에 이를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저와 여러분들이 의인으로 인정받는 필수적인 조건이에요. 근데 하나님 그걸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그다음 두 번째 부분에서 필요한 게 우리가 칭의에 이르기 필요한 게 뭐냐면 예수님 편에서 주시는 거, 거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의인으로 인정을 받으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은혜가 뭐냐면 반드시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돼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되고 그 십자가에서 이제 예수님이 피 흘리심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속죄제물이 되어 주셔야 우리가 이제 의인으로 인정받을 수 있고 또 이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세 번째, 우리가 칭의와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필요한 게, 이건 이제 인간 편에서 우리 우리 편에서 꼭 가져야 할 것, 우리 우리 중에 나타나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지요. 어, 근데 그 믿음은 그냥 보통 일반적인 믿음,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정도의 믿음 가지고는 안 된다고 하는 거지요. 적어도 구원받기 합당한 믿음, 주님으로부터 어, 구원받기 합당한 믿음을 가졌다, 큰 믿음을 가졌다, 어, 온전한 믿음을 가졌다 라는 그런 이제 인정을 받을 때, 예, 그런 믿음을 가졌다는 인정을 받을 때 우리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에, 의인이 되어지고 구원을 이루어간다라고 하는 거지요. 아, 그래서 여기 요 부분을 정리하면 그 제가 지금 준비한 말씀 중에 세 번째 과정인데, 아, 그건 뭐냐면 우리가 한마디로 정리하면 어, 의인으로 인정받고 어, 이제 구원받는 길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뿐이다. 어, 온 믿는 믿음뿐이다 라는 거죠. 딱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이제 의인이 되 인정받고 구원함에 이르고 하늘나라 가게 해서 우리의 믿음이 비는데 그 그런 믿음이 되어져 가기까지 성장하는 과정. 이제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는 과정이 세 가지인데, 물론 이제 요거의 순서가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어요. 일정 뭐 모든 사람이 똑같이 기계적으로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요게 바뀔 수도 있고 또 요대로 될 수도 있고 또 이게 전부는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갖게 되고 칭의에 이르는 믿음을 갖는 과정이 꼭 세 가지만 있는 건 아닙니다.
아, 근데 에, 그래도 이제 우리 감리교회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이제 그런 것을 보면 우리가 칭의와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은 세 가지 단계를 거쳐서 성장해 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계시를 동의하는 거예요. 옳다. 동의하는 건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하고 인정해주고 뭐 그러는 거죠. 이게 우리 여러분 회의할 때 어떤 사람이 이제 의견을 내면 그 의견을 받아들이고 그 의견에 내 동, 동참하겠습니다 할 때 동의하잖아요. 근데 아니면 아니라 그러잖아요. 마찬가지로 믿음을 가질 때 제일 먼저 필요한 게 동의입니다. 동의. 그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 이제 좀 요건 우리 교회, 교회사적인 얘기인데 그 웨슬레 목사님 가정에서 있었던 얘기예요. 웨슬레 목사님이 천칠백이십오 년에 성경을 읽고 기도 많이 하고 이제 책을 많이 보고 묵상을 많이 하다가 깨달음이 있어요. 그 깨달음이 뭐냐면, 아, 구원받게 되려면 믿음이 필요하다. 물론 이제 이때까지는 아직까지 그 회심을 체험하기 전입니다. 그러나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웨슬레 목사님이 회심하기 전이라는 믿음이 전혀 없었던 건 아니라 했잖아요. 믿음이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이제 성경을 읽고 기도를 많이 하고 또 뭐 여러 가지 서적을 많이 읽고 이러는 가운데 믿음이 뭐냐라는 것을 성경을 근거로 해서 기도하면서 또 주변에 많은 이제 특별히 그 주변에 신앙적으로 뜨거운 모라비안 교도들이 많았는데 그분들과 대화하면서 이제 믿음에 대한 개념을 나름대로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 그래, 그런 다음에 그의 어머니에게, 어머니 수잔나 여사에게 편지를 씁니다. 그 편지에서 그, 그가 생각한 믿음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믿음은 어 이제 진리에 대한 동의. 이 머리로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머리로 이해가 되는 것을 동, 인정하는 것. 그게 믿음이다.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그랬더니 웨슬레 목사님 어머니 수잔나가 그냥 옳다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그, 그게 맞는지 틀린지 좀 더 깊이 한번 참, 탐구해보고 기도해보고 생각을 해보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다시 웨슬레 목사님이 어 이제 또 기, 깊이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또 여러 가지 그 이제 웨슬레 목사님 책을 많이 보는 분이니까 이 토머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든지 뭐 이런 분들의 책을 계속 읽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믿음이 있는 사람들, 어, 모라비안 교도들과 뜨겁게 기도하면서 대화를 해요. 그러는 거 다시 한번 얻은 결론이 결국은 어 이제 뭐냐면 믿음이라는 건 성경에 나타난 진리를, 진리의 말씀을 내 머리로 이해하고 그 맞다, 이 동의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리고 어 그 외에 이제 동의한다는 것은 그 성경에 있는 진리만이 아니라 우리 기도 중에 깨닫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우리 권사님 같은 경우에 기도 중에 음성도 듣고 막 그러잖아요. 기도 중에 또는 묵상 중에 또 대화, 주변 사람과 대화하면서 또 삶을 통해 경험하는 게 있는데 그것도 동의하는 게 믿음이다. 근데 그거는 그냥 그 경험 자체, 그 어떤 감동 자체, 그 어떤 그 느끼는 것 자체만 가지고 동의하는 거는 진정한 믿음이 아니라는 거지요.
그 성경 밖에서 되어진 일들을 그 어떤 경험하고 느낄 때 그것, 그것을 믿음이라고 인정하려면, 그래서 참된 믿음이라면 거긴 반드시 기반이 있어야 돼요. 근거가 있어야 돼요. 비록 성경 말씀에 나온 건 아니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 뭐 우리 내가 체험한 얘기를 하잖아요. 감동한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 기본도 성경적인 바탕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항상 성경적인 바탕을 가져서 나온 그런 대화들, 경험들, 느낌들, 이걸 동의하는 게 믿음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계시의 말씀, 계시의 말씀을 내가 믿음으로 이해하고 맞다고 동의하는 게 믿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 감리교에서는 그 믿음에 이르는 과정 중에서 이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는 뭐냐면 그 말 그대로 믿음입니다. 그, 그 어떤 거냐면 웨슬레 목사님이 우리가 구원에 이르고 칭의에 이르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 두 번째 걸쳐가는 믿음의 단계가 신뢰와 확신, 신뢰와 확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것, 이것도 이제 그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형성되는데, 어, 여러분 그 우리가 사실 신뢰와 확신을 갖는 게 어떤 분들은 어느 순간에 이루어지기도 해요. 그죠? 어느 순간에 갑자기 믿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렇지 않고 어떤 과정을 거쳐가면서 많은 시간이 흘러고 많은 그 속에서 기도하고 훈련하고 연, 연단하는 가운데 다듬어지고 다듬어져서 신뢰와 확신에 이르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저가 저 입장을 물어본다면 저는 어느 순간 확, 확, 확 오는 그런 믿음보다는 어느 과정을 거쳐가면서 단, 다져지고 또 다듬어지고 그래서 신뢰와 확신을 가질 때 그게 더 좋다고 봐요. 왜냐하면 그런 과정을 거쳐서 다져지고 다듬어져서 확신하게 됐을 때 그 믿음은 잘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사건에 의해서 특별한 경험에 의해서 확 믿어진 거는 그 순간 뜨거울 수 있고 체험적인 믿음이 있는데 그 믿음의 위험성은 어떤 상황이 바뀔 때 그게 변질될 수도 있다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볼 때 우리 감리교 신학이 건전하고 감리교 신앙이 어, 그 아름답다라고 하고 가치를 느끼는 게 뭐냐면, 우리 감리교회는 이제 그 기본적으로 그 신뢰와 확신에 대한 걸 얘기하는데, 그것도 우리 웨슬레 목사님이 경험했고 우리들이 경험하는 건 어느 한순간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지요. 웨슬레 목사님 같은 경우는 그 구원에 대한 확신, 죄사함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된 사건이 있었지요. 근데 그, 그 사건이 그냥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어, 우선 뭐 우리가 기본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게 웨슬레 목사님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갖고 평화와 기쁨을 느꼈던 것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여덟 시에 그 체험한 신앙 체험이죠. 그 얘기를 그, 그분 오늘 제가 일기를, 일기가 어떤 글에 있더라고요. 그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어, 그 이제 그 일기를 제가 그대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저녁에 마음에 별, 별로 내키지 않았으나 나는 올더스게이트가에서 모이는 어, 한 교회의 집회에 참석했다. 이 말하면 가고 싶지 않은데 갔다는 거예요. 집회에. 오늘 우리 식으로 하면 예배드려 가고 싶지 않은데 갔다. 그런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 보면 가고 싶지 않아서 가도 은혜가 됩니다. 안 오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아, 자, 그 다음에 계속되는 그 얘기를 보면 여덟 시 사십오 분쯤 되었을 때 어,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역사하심으로 일어난 변화에 대하여 설명할 때 내 마음이 이상하게 뜨거워, 뜨거워지는 걸 느꼈다. 그러니까 이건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그 로마서 주-, 주석을 읽어주면서 모라비안 교도 한 사람이 로마서 주석을 읽어주면서 했던 얘기예요. 어, 그리고 뜨거워지는 걸 느꼈고 동시에 내가 그리스도를 믿고 있었으며 그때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 이제, 어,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사하여 주시고 나와 같은, 나 같은 죄인의 죄마저도 또 그와, 그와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 이런 게 일기에 쓰고 있습니다. 이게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자 기록입니다. 근데, 어, 여러분 그 우리 감리교회의 믿음이 요 한순간 다 이루어진 건 아니에요. 제가 아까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 이루어졌다는데 이미 그 전에도 이분은 그 믿어야 될 필요성을 자신이 느꼈고 또, 어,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다는 사실을 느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체계화된 것이 올더스게이트 제목이고 그 다음에 페터레인 제목이긴 하지만 그러나 그 이전부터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어진다는 느꼈어요. 언제 느꼈냐면, 어, 이제 천칠백삼십육 년, 어, 그러니까 이제 회심하기 전에지요. 천칠백삼십팔 년에 회심했는데 천칠백삼십이 년, 삼십육 년, 그러니까 이 년 전에, 어, 그 이, 이 년 전인 천칠백삼십육 년 일월 이십오일에 웨슬레 목사님은 이제 조지아주 선교를, 조지아주에 선교를 하러 갑니다. 배를 타고 가요. 근데 그때 그 웨슬레 목사님이 조지아로 가는 배, 가는 배에 탄 그 배에는 웨슬레 목사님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영국에, 아니, 도, 여기 이제 독일이, 독일? 독일 교, 교회 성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걸 갖다 이제 모라비안 교도들이라 그래요. 그 모라비안 교도들이 있었고 또 영국교회 성도들도 많이 있었다 그래요. 이제 영국교회는 요즘으로 말하는 국교회, 또 성공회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그런 교인들이 같이 가는데 그때 바다에 큰 폭풍우가 일어났다 그럽니다. 근데 폭풍우가 일어나자 웨슬레 목사님도 막 두려워 떨 비명을 질러요. 무서우니까. 그리고 영국교회 성도들도 무서우니까 막 비명을 지릅니다. 그런데, 어, 모라비안 교도들은 요 꼬맹, 꼬맹이들도 그렇고 모든 교도들이 그렇게 죽음의 위협을 느끼는데 한 사람도 동요하지 않는 거예요. 겁을 먹지 않습니다. 편안해요. 그러면서 조용히 앉아 차분하게 예배를 드려요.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제, 어, 말씀을 읽고.
그러면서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웨슬레 목사님 깨달은 게 있습니다. 나는 구원의 확신이 없어서 파도가 치니까 죽을 것을 염려하는데 이 사람들은, 이 모라비안 교도들은 어린아이부터 시작해 나보다 공부도 못한 사람들인데, 나보다 무능한 사람들인데, 나보다 덜 알려진 사람들인데 이분들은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그 죽음의 위기 속에서 담대하고 편안하고 안정되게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면서, 아, 그래 맞아, 우리가 구원받고 어떤 상황에서 안전하게 사는 건 믿음뿐이요 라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이런 과정, 그리고 이, 이, 이 체험 후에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올조스케이거리 체험, 이런 것 중에서 그 확신을 갖게 됐던 거죠. 여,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 믿음은 확신하는 거예요. 근데 확신은 사람에 따라서 어, 갑자기 어느 날 되어지는 경우도 있고, 또 이렇게 웨슬레 목사님이나 또 많은 우리 신앙의 선배들처럼 여러 가지 과정과 단계에 오랜 세월을 거치면 다듬어지고 또 만져지고, 그래서 어, 정말 나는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았다라고는 확신을 갖게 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중요한 거는 그게 체계화되었던 아주 과정을 거쳐서 하나하나 다듬어지고 만져서 어, 그 내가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은 것을 믿, 믿, 확신한다든지 아니면 그냥 어느 순간 되었는지 중요한 건 확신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구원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았다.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은 나를 도우신다. 이것을 확신하는 게 바로 우리가 구원받기에 합당한 믿음. 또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칭의의 은혜를 받고 구원에 이르게 되어진다. 그 다음에 어, 믿음, 우리가 칭의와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의 또 한 단계, 그런 믿음에 나가는 과정이 또 한 단계 뭐냐면 영적 체험으로서의 믿음입니다. 영적 체험. 근데 영적 체험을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어, 영, 그 영적 감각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우리, 우리들은 공부, 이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믿음이 뭐냐? 확신하는 거이기도 하지만 영적 감각이라고 얘기합니다. 영적 감각이, 감각을 느끼는 거잖아요. 그죠? 쉽게 얘기하면 영적 감각이라는 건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는 거라는 거지요. 근데 이러한 그 느낌이, 영적 감각을 가질 때, 곧 느낌이 있는 믿음을 가질 때 결국은 우리는 영적 체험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지요. 근데 여러분, 이 영적 체험이 사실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믿음을 더 보다 견고하고 보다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냥 여러분 느낌과 확신하는 것하고 체험이 있는, 있는 믿음하고는 다르죠. 그죠? 체험이 있는 사람들은 사실은 좋은 거 하나 있어요. 어, 물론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는 위험도 있지만 그래 체험이 있는 사람은 변했다 하자 다시 돌아올 확률이 많습니다. 그리고 어, 체험 있는 사람들은 정말 살아서 움직이는 믿음 생활을 합니다. 근데 그 체험이 없고 그냥 그 어떤 동의만 할 정도의 믿음이라고 한다면, 확신만 할 정도의 믿음이라고 한다면 어, 정말 일사각오의 그런 신앙생활 못하고 하나님 중심의 믿음 생활을 못합니다. 그러나 체험이 있는 사람은 자기가 느끼고 경험한 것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믿음 생활하는 모습이 다르죠. 그래서 체험적인 믿음이 중요한데, 그 영적 체험으로서의 믿음이 중요한데, 이런 믿음을 갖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역사가 있어요. 다섯 가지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로 영적 체험을 하게 만들어요. 영적 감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직접 몸으로 경험하게 만듭니다. 그 다섯 가지 과정을 얘기를 하면 첫 번째 과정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십니다. 은혜의 빛을, 생명의 빛을, 사랑의 빛을 비춰주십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과정은 그 이제 빛을 비춰준 다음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믿음을 가진 우리들 이미 이제 그 확신까지 가졌잖아요. 그런 우리에게 믿음의 눈을 확 열어주십니다. 영적 감각을 갖게 해주셔요. 그래서 하나님이 비춰주신 그 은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생명과 구원의 빛, 평화의 빛, 기쁨의 빛, 여러 가지 복된 빛을 보게 만들어줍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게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과정은 이제 알, 그, 이, 아, 이제 인식이라고 하는데, 인식이라는 말 찾아보면 그런 게 있죠. 깨달아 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깨달아 안다. 이제 여기서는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이거는 어, 즉 이제 봤잖아요. 어, 보니까 또 느끼, 느끼, 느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돼요. 구체적으로 알게 됩니다. 영적 실체들, 뭐 성령 역사가 뭔지, 하나님의 베풀어진 은혜가 뭔지, 하나님의 징계가 뭔지, 또 지옥이 뭔지, 천국이 뭔지를 구체적으로 느끼고 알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걸 아는, 아는 사람들은 믿음 생활할 때 함부로 믿음 생활하지 두렵고 떨리는 믿음 생활합니다. 물론 감사하기도 하지만 왜 잘못될 땐 잘못, 그 만약 믿음 생활 잘못하면 잘못되잖아요. 그죠? 그것 때문에 두렵고 떨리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영적 체험에 한 체험이 있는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결국은 이제 보게, 빛을 비춰주고 보게 하고 알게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이제 그것을 네 번째, 네 번째 확신하게 합니다. 이제 보고 느꼈으니까 확신하게 하는데 그것은 결국 완전한 확신으로 변하게 만들지요. 그래서 네 번째, 다섯 번째 거의 연결되는 얘기라고 봐도 돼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동의하게 하고 확신하게 한 다음에 나름대로 모든 사람 똑같진 않겠죠? 그 사람의 형편이, 상황이, 영적 수준에 따라서 어떤 특별한 체험을 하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권사님들이나 장로님께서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한 것은 크든 작든 내용과 방법은 어떠하든 간에 나름대로 우리가 체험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믿음 생활하고 앞으로도 믿음 생활할 것입니다. 근데 이런 믿음 생활, 이런 믿음의 과정들 인식하고 확신하고 영적 체험을 하는 가운데 우리 믿음이 단단해지고 또 다듬어짐으로써 우리는 구원받기에 합당한 믿음, 칭의에 이르기에 합당한 믿음을 갖게 됩니다. 또 실제로 그러한 믿음을 가졌을 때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의인이라 인정받고 마지막 심판 때에 의인이라 인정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이 땅에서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복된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통해서, 어, 은혜를 통해서 우리, 우리에게 칭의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뭘 받느냐? 믿음으로 받습니다. 근데 그 믿음을, 그런 믿음을 갖게 해서 하나님 우리, 우리로 하여금 어, 하나님 영적 지, 지혜와 지식의 계시에 동의하게 만들고 확실하게 만들고 또 그 후에 여러 가지 빛을 비춰주고 보게 하고 느끼게 하고 알게 함으로써 영적 체험을 하고 그 영적 체험의 이름으로 온전한 믿음을 갖게 해서 구원에 이르게 한다. 아, 영생에 이르게 한다. 라는 사실 가지고 온전한 믿음을 삶으로써 특별히 주님의 역사에 의해서 그 세 가지 과정을 가진 온전한 믿음을 가짐으로써 칭의의 은혜를 받고 구원도 완성하고 장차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영생에 이르는 은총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